거야. <laughs> 어, 이제 아빠 온대.
또,
또 아빠 거.
또,
그것도 누구 거야? 그, 그 신발 누구 거야?
빠.
아빠 거. 그건 누구 거야? 어, 이건 우리 수호 거지. 아빠 거 신발 정리해줘, 수호가. 어. 아빠, 아빠 신발 정리해줄게요. 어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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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쿠. 아유, 아빠 신발 정리해줄게요. 수호도 신발 정리할게요. 또 그것도 누구 거야? 아이고, 됐다. 이제 들어오세요. 네. 아이고, 어, 수호는 거기다 두고, 아이고, 엄마 것도 정리해줄 거야? 좋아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휴, 아이고. 끄네, 끌어. 아유, 아유, 좋아요. 아이고, <gasps> 세상에, 됐다. 고마워.